영어로 생각하면 머리가 지끈지끈, 영어로 말하면 온몸이 화끈화끈, 그것을 우리가 해결해줘요. 썬킴과 영어 날다 윙.
케일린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썬킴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케일린입니다.
자, 저희가요 오늘은 여러분께 동시를 하나 좀 선사를 해드리겠습니다. 문삼석 시인이 쓴 똑같이라는 동시인데요. 이것을 저희가 영어로 한번 번역을 해봤죠?
네.
자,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입으로 세상에서 가장 큰 먹이를 먹는 하마와
The world's biggest mouth that eats the biggest prey, the hippo.
세상에서 가장 작은 입으로 세상에서 가장 작은 먹이를 먹는 개미가
The world's smallest mouth that eats the smallest sized food, the ant.
어느 날 아침 똑같이 말했대.
One morning said the same thing.
오늘 아침은 참 잘 먹었어.
Today's breakfast was so delicious.
네. 무슨 의미예요? <laughs> 이것이요, 여러분들, 뭐 엄청나게 큰 짐승이 큰 먹이를 먹으나 아주 작은 미물 같은 개미가 먹으나 느끼는 감정은 똑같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사이즈에 상관없이 행복은 어떻게 보면 주관적이다. Happiness is very subjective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음, 어, 좋은 말이네요. Happiness is subjective.
제가 방금 생각해냈어요. 정말 똑똑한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저희, 아, 우리 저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남과 비교하지 마라. 남과 비교하는 순간 나의 인생은 불행해진다라는 말 했었죠.
음흠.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꼭 비교할 건 하나가 있어요. 바로 영어 날다 Wing It과 경쟁 프로그램의 quality죠.
비교 대상이 안 되죠. 무슨 말씀이세요?
비교가 안 되는구나.
<laughs>
그렇죠. 네. 자, 여러분도 오늘도 정말 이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완벽한 프로그램 영어 날다 Wing it 한번 시작해볼까요?
음흠.
자, 영어 날다 Wing it!
케리 선생님은 어, 외국 생활 오래 하셨잖아요?
네.
외국에서는 아침에 뭐 먹어요?
아, 아침에요?
음.
뭐, bacon, eggs, 혹은 sausages, French toast 이렇게 간단한 걸 먹죠.
음흠. 전혀 안 간단해 보이는데요?
<laughs> 아니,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네. 저는 뭐 아침에 항상 <laughs> 예, 라면을 먹는데요.
진짜요?
그러면 뭐예요? 라면 어떠세요?
아, 네.
네.
예.
여러분들은 다 아침에 보통 뭐 가족들을 위해서 만들어주세요? 마이크 어떤 분이 갖고 계세요? 아, 저기 안경 끼신 분. 마이크 잡으시고. 아침에 안 먹, 그냥 마이크 잡기 싫다고 말씀하세요. 그냥. <laughs> 네. 우리 옆에 분, 네, 마이크 좀 잡으시고.
어, 이렇게 토스트에다가 음, 뭐 샌드위 샌드위치 만들어줘요, 아이한테.
아, 아침 샌드위치로 만들어서 가족들에게.
예. 네. 예.
오. 그냥 국이나 밥 이런 거 안 드세요?
그걸 줬더니 잘 안 먹더라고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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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
네. 옆에 분은 마이크 좀 넘겨주시고. 아침에 보통 가족들에게 뭘 아침으로 드리세요?
저희는 밥, 국, 뭐 된장찌개, 김치찌개 이런 거.
오, 그렇군요.
네.
케니 선생님은 그 미국 사실 때는 팬케이크를 드셨다고 치고 요즘은 뭐 드세요, 아침으로?
매일매일 달라요. 콘프레이크 먹을 때도 있고요.
네.
뭐 엄마가 밥 해주시면 밥을 먹을 때도 있고요. 못 먹을 때도 있고요.
왜 어머니한테 밥을 바라세요? 본인이 만들어서 어머니께 요리를 해드릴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안 바래요. <laughs> 아, 그거요. 그런데요.
네.
저희 어머님께서는 부엌은 어머니의 공간이라고 저를 못 들어가게 하시더라고요.
음. 아, 그렇군요.
제가 이제 더럽히니까 이것저것 한다고. <laughs> 오늘의 핵심 표현 넘어가겠습니다.
네.
You should still 뭐뭐라는 표현이거든요.
You should still. 어떤 뉘앙스예요?
아우, 그래도 뭐뭐 하는 게 좋겠어.
음, 아프더라도 좀 먹어. 이럴 때 쓰는 거군요.
음흠. 그쵸. You should still eat.
이게 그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요. Should 이 조동사가 한국에서는 뭘 해야 된다라는 의무 조동사를 우리가 배웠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뭘 해야 된다라고 알고 계시는데 should는 약간 뭐뭐 하는 게 더 낫겠다 이런 뉘앙스죠.
음흠. 그쵸. 그러니까 권유를 하는 거죠. 강한 권유.
그렇죠. 그래서 you should go home 이라고 한다고 해가지고 집에 가! 이게 아니라 야, 웬만하면 좀 집에 좀 가지 그래 라고 권유를 하는 거예요. 그 still까지, still까지 들어간 거기 때문에 그래도 이거 좀 해라 이거죠.
음흠. 음흠.
어떤 예가 있어요? 밥 먹는 거 말고?
Uh, you should still go to school.
아이들이 엄마, 엄마 나 배 아파 학교 안 갈래. 그래도 you should still go to school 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아직 그래도 너 학교 가야 된다.
그러면 you should still 요거까지 한번 한 덩어리를 한번 연습해 볼까요? You should still. 시 다섯 번만 해볼까요? 시작. You should still, you should still, you should still, you should still, you should still.
You should still, you should still, you should still, you should still, you should still.
은근히 발음이 힘들어요.
네, still 여기 좀 어려워요. steel이 아니거든요.
음.
steel 하면은 강철이라는 뜻이죠.
훔치다도 있죠.
<laughs> 어, 그렇죠. 훔치다도 있네요.
음.
아주 따, 짧은 발음인데요. Still. 뒤로 혀가 중간 부분이 목젖 있는 쪽으로 이렇게 말려 올라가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Still.
해보세요. 시작.
Still.
이렇게 한번 여러분 연습해 보세요. Still 같은 경우에는 S T I L L은 아직까지는 짧게 발음하는 단모음이고요. 훔치다와 강철은 똑같은 발음인데 길게 하는 장모음이죠.
음흠.
Steal, steal 이렇게. 아이고, 자네 요즘 아직도 강철을 훔치나? 아, 왜요? 어떻게 안 돼요?